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니거니의 건희입니다.
<laughs> 미니입니다. 오늘은 이제 곧 빼빼로데이인데 요즘에 지나다니면서 보니까 새로 나온 빼빼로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그거를 또 먹어보려고.
혹시 빼빼로는 없나요?
빼빼로요? 이거
아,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꺼내드리시면 되거든요. 여기 엄청 많다.
그렇네? 그러게.
엄청 많다. 이렇게 하면 되나? 봉투 필요하세요? 네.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샀어?
열.
와.
종류가 총 20개. 와. 우리 좀 이거를 분류를 해보자. 자, 이렇게.
먼저 이렇게 8개를 먹어볼 건데요.
자, 여기 있는 8개는 저희가 지금껏 먹어보지 못한 이번에 새로 나온 것
뭐? 이거 기본 누드 빼고.
그런 것들 빼고는 다 처음 먹어봅니다. 그럼 제일 기본이니까 기본을 먼저 먹어볼까? 제일 기본.
안에 이렇게 생겼고, 요새는 이렇게 메시지도 있나 봐.
그러네. 여기 안에는 초콜릿이 들어있고, 이렇게 원래는 초콜릿이 밖에 있어야 되는데
난 사실 속옷만 입었어.
개 좋아.
<laughs> 그래서 누드를 먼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자,
맛있어. 나 이거 원래 좋아해. 맛있어.
이게 빼빼로는 초코가 진리야.
그 다음은 누드인데 안에 이제 초코 대신에 덴마크산 체다
먼저 뭐라고요?
<laughs> 치즈가 들어있는 거야. 이거 너무 궁금했어, 기사 보고.
치즈는 나랑 안 맞는 듯.
지금 행복하지 못할 이유는 없다. 행복하자.
행복하자. 누드 치즈라고 써있네요.
오, 이거 <laughs> 포장도 약간 치즈 구멍 난 것처럼 돼 있고, 얘는 이렇게 돼 있는데, 오, 이거 치즈가
대신 안에 치즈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먹어보시죠.
아, 일단 냄새부터. <laughs> 오, 완전 이거 진짜 체다 치즈 냄새야. 참고로 저는 치즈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건이가 치즈를 살짝 못 먹어요.
야, 장난 아닌데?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치즈 맛이 많이 나진 않네? 냄새에 비해서. 괜찮은데?
이거 어디서 먹은 맛인데? 아, 기억이 날랑말랑해.
그거 아니야? 콘치즈.
콘치즈인가?
콘초코랑 콘치즈 그거. 그거랑 비슷하다.
그거랑 맛이 비슷한 거야.
약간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
콘치즈랑 맛이 비슷한 것 같아. 향은 치즈 냄새가 강한데 이제 먹어보니까 생각보다 이게 치즈 맛이 강하진 않네.
오.
약간 달달하면서 괜찮은데?
그러니까 치즈를 못 먹지만 먹을 수 있는 정도.
그게 괜찮네.
다음은 똑같이 누드 계열인데 녹차예요.
녹차 여기
오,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오, 그린 티 그린 티하다. 오, 초록색이야.
안에가 이렇게 초록색 녹차로 꽉 차 있는 것 같아요. 차 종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녹차를 진짜 좋아하는데 녹차 아이스크림, 라떼, 케이크, 차는 역시 그냥 차로 마셔야 된다는 주의예요.
케이크도 있고.
이런 거는 좀 저랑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역시 이것도 향이 녹차 향이 좀 강하게 나네.
강하게 나. 먹어보자.
<laughs>
얘는 향만큼 맛이 난다. <laughs>
녹차 초콜릿이네요. 그냥 녹차를 좋아하시는 분이나 녹차 아이스크림 같은 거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넌 녹차 아이스크림 너무 좋아하잖아.
난 괜찮은데?
난 아니다.
다음은 근데 녹차를 한 번 더 먹어보자.
빨리 다른 걸로 이제 내 입을 좀.
근데 이거는 이제 누드는 아니고 겉에 이제 씌워져 있는 건데 비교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샀어요. 포키 녹차. 얘 약간 포장지가 마음에 든다. 나 이런 번쩍번쩍한 게 좋아.
여자들이란. 와, 이건 누가 봐도 녹차다.
오, 이 녹차가 딱
누가 봐도 녹차네 이거는.
짠! 근데 향은 롯데 거보다는
약하긴 한데
맛있다. 이게 좀 더 진한 것 같다. 겉에 쌓여져 있어서 그런가?
요 두 개를 비교해봤을 때 녹차 맛 어떤 게 더 낫다고?
잠깐만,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 둘 다 맛있는데 개인적으로 포키가 살짝 조금 더 녹차 맛이 진한 느낌이 드는 게 일단은 얘는 과자가 많으니까 녹차 맛을 좀 줄여주는 게 있는 것 같아. 근데 얘는 이제 녹차가 쌓여져 있다 보니까는
겉에 초콜릿이 쌓여서 그런 건지 모르는데 딱 먹었을 때 먼저 초콜릿 맛이 나다 보니까 녹차 맛이 확실히 좀 더 진한 것 같네.
둘 다 맛있어, 결론은.
나쁘지 않아.
그 다음에는 또 포키에서 새로 나온 건데요. 포키 극세를 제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이게 진짜 얇으면서 계속 들어가거든요, 입에. 어딜 보는 거야? 오리지널 극세를 진짜 즐겨 먹었는데 카페라떼 극세가 나왔어요. 이제 또 더블딥 카페라떼 맛이 있는데 이 두 개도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먼저 포키 극세 카페라떼. 일단은 배경은 아주 마음에 든다. 여는 법?
그거. 그치?
이렇게?
아니, 긴 걸 아래로 내려야지. 넌 해도 반대로 아니야.
이렇게?
긴 걸 아래로 내리라고 써있잖아, 여기.
아, 나 너무 좋아. 극세가 너무 좋은 게 너무 얇아, 진짜.
자.
이게, 아, 너무 지금 진짜 얇아.
와.
우와, 대박!
와. 이거 향.
우와.
와, 이거 되게.
우와, 이거 진짜 카페라떼.
와.
우와, 향 대박이야. 지금까지 맡은 녹차들보다 향이 더 나.
약간 그 향이 그 향기야. 커피, 사탕? 와, 맛있겠다.
우와, 일단, 짠!
침 나와, 이거 침 나온다.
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거 맛있다. 아니, 극세가 이게 계속 들어간다니까?
맛있다.
이거 막 영상 편집하면서 극세 옆에 하나 있으면은 진짜 계속 이러고 있어, 한 손으로. 이거는 진짜 과자가 얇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카페라떼 맛이 진짜 확실하게 나는데 그 맛이 맛있어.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은은하면서도 맛있네.
맛있다.
맛있네요.
맛있다. 3개 먹을래, 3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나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아, 진짜 맛있다.
이런 느낌. 포키는 이 맛에 먹는 거야. 극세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
아무튼
뭔가 얇아서 더 많이 먹는 느낌이야. 자, 다음은 롯데에서 나온 더블딥 카페라떼.
카페라떼, 똑같은 카페라떼.
이거는 정말 비교하기 막 좋겠다. 전 거는 진짜 얇았는데 얘는 더블딥이잖아. 딱 봐도 진짜 두껍게 생겼어, 그치?
진짜 달겠다 이건. 뜯어봅시다.
어?
이거 두 개로 들어있지, 그치?
두 개가 들어있네. 자. 뚱뚱해. 아, 귀여워.
아, 와, 근데 진짜 두껍다.
아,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거 약간 진짜 뚱뚱이 빼빼로야, 뚱뚱이 빼빼로.
와, 얘도 뭔가 비슷한데 아니야, 확실히 난 포키가 더 강한 것 같아.
비슷해. 약간 향 나는 정도는 비슷해. 그래? 먹어보자. <laughs> 아, 진짜 두껍다.
이건 여기 안에 보시면은 화이트 초콜릿이랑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맛있어. 제대로다, 이건.
확실히 너무 달다 나는.
진짜 달아. 아까 거보다 달고.
자,
<laughs>
포키 롯데 거. 너는 뭐가 더 나아? 넌 이게 더 나아?
이거.
이게 나아?
이건 라떼 맛이 나는데 얘는 초콜릿 맛이 약간 같이 나면서.
이 안에 화이트 초콜릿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
그니까.
은은하게 먹고 싶을 때 얘는 뭔가 입안 한 가득 당 충전할 때.
당 충전할 때. 커피도 <laughs> 먹고 싶고 초콜릿도 먹고 싶을 때.
그치. 그치. 아우, 야, 너무 달아, 근데.
다음에는 개인적으로 나는 이 시간이 오빠한테 제일 힘든 시간일 것 같아. <laughs> 요구르트 맛 빼빼로랑 깔라만시 맛 빼빼로입니다.
자, 이게 빼빼로인데, 아, 요구르트.
얘도 심지어 더블 딥이야.
기본적으로 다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간 것 같아, 더블 딥은.
얘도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
약간 살구색? 살색? 진짜 요구르트색이네. 이거는,
오, 대박, 요구르트 향이야. <laughs>
야, 신기하네.
우와, 신기하다.
약간 쉽사리 입에 들어갈 것 같은 맛은 아니야. <laughs> 똑같이 통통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렇게 얘 볼이랑 똑같이 생겼어.
왜 나를 가리키냐? 야.
한번 먹어봅시다.
땡.
되게 신기하다.
되게 신기한 맛, 이거.
되게 신기하네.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일단은 단맛은 나고 요구르트 맛도 나. 또 과자 맛도 나고. 신기해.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우리 자주 막 빨대 꽂아서 먹던 요구르트 있잖아.
그치.
그 요구르트 맛은 아니고 얘는 요거트네.
그 요거트라고 써있네. sweet 요거트라고.
일단 맛이 없진 않아.
맛이 없진 않은데 약간 애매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신기한 맛?
한 봉지당 5개씩 이렇게 들어있어요. 야, 혼자서 이 10개를 다 먹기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나는.
자, 대망의 깔라만시. 두둥. 깔라만시 뭔지 알지? 레몬보다 어쨌든 훨씬 신 거야. 얘도 일단 더블 딥이고.
똑같이? 오.
우와, 이쁘다. 그지?
근데 귀엽게 생겼다.
얘도 일단 더블 딥이라서 굉장히 뚱뚱해 보입니다. 향 벌써 나는데?
어우, 야, 진짜 난다.
와!
와.
와, 대박이야, 이거.
야, 이건 쏜다. 이건 약간 쏘네요.
와, 약간 레모나를 코에 이렇게 <laughs> 부은 것 같아.
와. 그 진짜 레모나 그 가루로 된 그,
레모나 향.
뭔가 되게 비타민이 막 이렇게.
먹어보자.
침 나와. 아, 안에는 화이트 초콜릿이네. 요거트 맛이 나?
깔라만시 맛밖에 안 나는데.
그치?
특이하다. 이것도 진짜 특이하다. 아까 먹은 이 요거트보다 톡 쏘는 그런 맛?
시면서,
새콤한 것 같기도 하고.
적절하게 조합됐다고 해야 되나?
요거트 맛도 나긴 하는 것 같아. 하나 더 먹어볼래?
아이.